안녕하세요, 학신입니다. 야, 오늘 코스피 작살나제. 오늘 얼마 떨어졌노? 코스피 8%, 코스닥도 한 10, 코스닥 11%, 코스닥 11%, 코스피 마이너스 8%, 코스피 200 9%, 내 거는 뭐 11%, 내 11%, 내 오늘 8.5%, 내 거 8.5%, 900만원, 1000만원 날라갔네. 어제도 한 6% 빠졌잖아. 지금 한 마이너스 15% 될 기야. 그래 되면 뭐하노, 맞지? 내가 팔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맞지? 이거 볼까? 내 거 잠깐 볼까? 보유 종목. 오늘 와 진짜 살벌하게 떨어졌어. 시총이 헤지 차원에 들어가 있는 고려신용정보도 마이너스 1.8, 최고 많이 떨어졌는 게 디앤씨미디어 마이너스 16, 와 월덱스 12, 삼성전자 뭐 7% 떨어졌으니까 지니언스 9%, 뭐 디와이파워 8%, 더블게임즈 마이너스 7%. 그 와중에 코나아이는 3%면은 거의 선방했다로, 선방한 것도 아니지. 이거 떨어질 필요가 없는데 이건 떨어졌으니까 2100억. 야, 근데 회사가 뭐 무너지거나 이런 회사의 비즈니스 모델이 파손되고 그런 건 아니잖아, 맞지? 아무 문제가 없는데 이런 세계적인 흐름, 뭐 일본의 엔화를 금리를 올렸다고. 일본 금리 올라버리면 일본에서 돈놀이 하던 그 외국계 자본, 아니 저것들 자본이 엔캐리라고 하는 것들이 전 세계로 뻗어나가 있는데 우리나라에도 돈 있겠지. 그게 이제 돈 수금하러 댕기면은 돈을 갚아야 된단 말이잖아, 맞지? 돈 빌려가 잘 쓰던 사람 나라들이 그래 되면 출렁출렁 할 수도 있지. 야, 그걸 떠나가 이래 됐는 거는 외부 충격, 뭐 이란하고 이스라엘 전쟁하니 미국 금리를 올릴 가망이 없니 뭐니 뭐니 해도 외부 충격 예상은 했었잖아, 맞지? 이마에 떨어질지는 몰라서 그렇지. 그럼 뭐 어떻게 대응해야 되노? 가만히 있어야지. 가만히 있어야지 뭘 대응해. 대응할 수 있지. 더 많이 떨어지고 더 좋은 가격이 있으면, 더 비즈니스 모델이 더 좋으면 갈아탈 수 있는 순간은 올 수 있겠지. 지니언스는 800억이라 갈아탈 필요 없고, 디와이파워 1300억 싸다 생각했었고, 고려신용정보는 헤지 차원이라서 요거는 언제든 처분하고 다른 걸로 갈아탈 수 있는 거고, 선진뷰티는 내가 1000억 초반, 와 이거 120%, 110%까지 올라갔었는데 이 4천억 가까이 됐었는데 이게 에이 좋은 선. 큐브엔터는 전소연이 있으니까 아니까 놔뒀고, 코나아이는 더 배고프고 이건 마이너스 40%. 디앤씨미디어, 야 요것도 매력 있잖아, 맞지? 월덱스도 매력이고 더블게임즈도 매력이고, 사업 비즈니스로서는 아무 훼손이 안 됐다. 그러니까 뭐 기다려야지, 지켜봐야지. 마음 아프지만. 자, 그럼 내가 노리고 있는 거, 땡기는 거, 땡기는 것들도 오늘 와, 현대차 8% 떨어졌나. 와, 현대차 요즘 잘 나오는 거 그 뭐고, 그 현대 전기차 뭐고 그거 그 있잖아, 경차 이름이 생각 안 나노. 그거 엄청 잘 나왔던데. 그리고 EV3 오늘 기아차 EV3 전기차 그 전시차 봤는데 와 좋던데, 가지고 싶던데. 근데 저 인천에 지하 주차장에서 불나가지고 정전되고 단수되고 뭐 차 막 100몇 대 전수되고 이런 거 보면 전기차 지하 주차장 못 된다는 아파트도 막 나오고 막 극하잖아. 극한다고 전기차가 안 팔리겠나. 대세가 전기차로 돼 있는데, 그러면 현대차 지금 매력 있는 가격 시총 46조면은 요게 100조 되면 두 배 아이가 맞지? 아, 요거 현대차 또 배당도 세단 말이야. 현대차 매력 있고, LG생활건강 다시 5조로 떨어졌네. 요것도 매력 있고, 삼양식품은 모르겠다. 펄어비스 2조대 봤었는데 2조 4천억. 요거 조금 더 매력 있다. 그러니까 펄어비스. CS윈드는 2조로 떨어졌, 2조 밑으로 떨어졌네. 괜찮고, JYP 2조 밑이고, 빙그레 8,500억에서 7,500억. 와, 음식료가 7% 감소했네. 빙그레 외국인들 들어오면 단지우유 한 개씩 먹거든. 요 빙그레 요거 추천. TNL 4,300억 됐네. 3,500억이 된 게. TNL도 좀 좋은 가격이나 이거 좀 떨어졌네. 바이오플러스 3,000억. 슈프리마 OSP 이거는 멍멍이 사료, 유기농 사료, 우리나라의 마켓 쉐어 50%를 차지하는, 만들어주는 요것도 괜찮고, 하도 괜찮은데 딱 비교할 만한 게 현대차, LG생건, 펄어비스. 펄어비스 요즘 그 유튜브에 그 국가 그 광고하대. 서울 광고 유튜브 눌려볼까? 유튜브 보면 광고한다니까. 광고, 서울 광고 어딨노? 서울 광고 없네. 이거 그걸로 봐야 되나? 서울 광고. 아, 이걸로 보면 서울 광고로 봐야 돼. 유튜브로 보니까 엄청나게 나와. 광고에서 이런 식의 광고하는 게 검은 사막 이거 최근 많이 나오더라고. 경복궁 탐방 뭐 이런 거 있잖아. 아침의 나라, 아침의 나라로, 아침의 나라 검색해야 되네. 그래서 저거 펄어비스는 매력이 있고, 펄어비스는 언제든지 게임에서 함께 한방 터트리는 그게 있을 거. CS윈드는 풍력 뜰까? 그거 이가 맞지? JYP도 괜찮고, 빙그레도 괜찮고, 빙그레 음식료는 망하지 않는 이상은 계속 가는 거거든. 지금 단지우유 메로나 팔리는 거 보니까 장난, 외국인들 무조건 먹는다니까. 단지우유 한국 들어와 인증샷 찍는다니까. 단지우유, TNL, 바이오플러스, 슈피겐 버리 이런 건 모르겠고, 만약에 추천한다면 빙그레, JYP, CS윈드, 펄어비스, LG생건, 현대차. 아, 요게 내가 딱 바꾸고 싶은데 맞지? 만약에 바꾼다 그러면 고려신용정보 날리고 현대차나 DY파워 날리고 현대차나 선진뷰티는 굳이 안 날리고 큐브엔터는 전소연 때문에 가지고 있으니까 의리로 계속 가지고 있어야 되지. DNC 미디어를 날린다면 현대차나 <laughs> 아니면 뭐고 이거 빙그레. 이 중에서도 그래도 빙그레와 현대차는 너무 땡긴다. 빙그레, 현대차. 빙그레 7,500억. 야, 시총 7,500억. 얼마 전에 5,000억이었는데, 아, 8,500억이었는데 확 떨어졌다 이거. 봐라. 빡 올라가다가 팍 떨어졌. 아, 이거 지금 잘 나가는데. 빙그레 우상향 하다가 코로나 때 다시 우하향 하다가 다시 올라가다 떨어졌네. 아, 빙그레 좋은데, 참 좋은데, 참 그러네. 하여튼 제일 땡기는 거는 현대차. 현대차가 너무 땡긴다. 끝.